안녕하세요. 이후 코로나 이후를 말하다 두 번째 시간입니다. 많이들 기다리셨죠? 일찍 찾아오고 싶었는데 벌써 10월 말이 다 되었네요. 오늘은 코로나와 농업을 주제로 해서 대구 경북 농민운동을 쥐락펴락 하시는 청송국 농민의 정책실장이신 심상국 회원님 모시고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일찍부터 멀리 청송에서 <laughs> 오느라고 고생하셨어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올해 좀 어떠신가요? 좀 근황에 대해서 회원들한테 얘기를 좀 나눠주시면 좋겠는데 지금 사과 수확철이라서 많이 바쁘시죠?
사과 수확을 해야 되는데 며칠 전에 비가 와서 사과 맛에 좀 영향을 있어서 좀 수확을 지금 늦추고 있고요.
아, 네. 아, 조금 늦췄나요?
예, 준비 시기라서 오늘까지 딱 여유가 좀 있습니다.
아, 예, 날 잘 잡았네요. 이 애들은 어떻게 좀 잘 자라고 잘 지내고 있나요?
네, 개구지게 잘 크고 있습니다.
<laughs> 네, 보고 싶습니다. 예, 오늘 코로나와 농민을 주제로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 올 초부터 이게 막 이 농업 인력 구하기 힘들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농촌에서는 제일 중요하게 필요한 게 이게 일손일 텐데 작년에 생강 캐러 영주에 갔을 때 진짜 밭에서 진짜 저희 빼고는 다 외국인 노동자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진짜 이게 막 국가 간 이동도 자유롭지 못하고 이 들어올 게 구할 수 있는 인력도 부족했을 텐데 좀 농촌 현장의 목소리나 이렇게 상황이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
원래 전반적으로 인력 수급은 사실 많이 힘들었었고요. 사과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알속기라고 해서 적과라든가, 그리고 이제 뭐 사과 잎따기, 그리고 지금은 사과 수확 철인데 이럴 때 인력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근데 현장에서는 지금 인력이 많이 좀 부족하고요. 원래 뭐 타작물들도 인력이 많이 좀 딸렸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고추 같은 경우에도 이제 노동력이 좀 집중적으로 투입되는 작물인데 원래 여름에 고추 딸 사람이 없어서 좀 뭐 수확에도 많은 차질을 빚었다고
네. 그래서 작년에 보니까 진짜 이게 껌껌할 때 불려가가지고 이제 천삽 펴고 허리 한번 편, 천삽 뜨고 허리 한번 펴기 하듯이 정말 이게 강도가 심하더라고요.
하고요. <laughs> 네. 네.
이게 외국인 노동자들한테도 <laughs> 심하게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저희도 정말 너무 힘들게 농업 노동을 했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도시에서 인력이 남아 돌더라도 그렇게 막 이게 농촌의 일손 도와러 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잘 못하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지금 인력시장, 새벽 인력시장에 사람이 막 줄을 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또 농촌은 이게 일손이 부족해서 또 허덕이고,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아, 농촌에서는 인력이 많이 필요한데, 근데 또 노동 강도도 또 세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보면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산업들의 이제 노동 강도가 세고, 열악한 부분에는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이 비중을 차지했잖아요. 그래서 농업 쪽도 일이 사실 많이 힘들고 좀 노동 강도가 셉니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이 대체를 했고, 또 임금 차이도 이제 내국인들하고 일당 기준으로 뭐 하루 1, 2만 원씩 차이가 나다 보니까 외국인 노동자들을 많이 고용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원래는 이제 코로나로 외국에서 이제 들어오는 인력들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부족한데요. 그렇다고 이제 저 개인적으로는 도시에 있는 이제 실직하신 분들이든 코로나 이후로 일자리들이 많이 줄었잖아요.
네.
그런 분이든 아니면 인력 시장에서도 좀 공급이 되었으면 하는데 뭐 임금 격차 이런 부분이 좀 해소하는 부분이 좀 필요할 거고요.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든 지자체에서든 차액 부분을 좀 지원해 준다든지, 그리고 좀 지역에 내려와서 이제 농사, 또 도시하고 농촌이다 보니까
그런 지원을 하면 좋겠다, 그죠? 네, 네. 숙소.
숙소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마련이 되면 좀 외부에 있는 이제 우리 도시 인력들이 좀 들어와서 손쉽게 좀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런 좀 대책들을 좀 마련해가면서 농촌 일손들이 좀 그 일손 문제가 해결이 되면 좋겠어요. 올해 이게 코로나가 많은 변화를 가지고 왔는데 올 초에 이제 학교도 이렇게 저는 도시에 있으니까 또 체감도가 또 꽤 높거든요. 이렇게 아이들도 다 이제 어린이집도 문을 닫고 학교도 문을 닫고 막 이러면서 그래서 이 연결된 지점은 좀 급식 문제를 얘기할 수 있겠는데 급식이 막 중단되면서 이게 농산물이 갈 곳을 잃었다 막 이런 얘기도 많이 들어서 가격이 막 폭락하기도 했고 또 여름 지나면서 또 막 초유의 어떤 기상이변, 막 긴 장마와 막 태풍 이런 걸로 이 농업 환경 조건이 되게 이렇게 열악해졌다고 얘기를 들었는데요. 좀 현장에서는 이런 막 농산물 가격이 오르락내리락하는 이런 문제나 뭐 이 농업에 대한 피해는 없는지 그럼 보상은 뭐 어떤 방식으로 좀 이루어지는지 궁금합니다.
원래 좀 저도 농사 지으면서 정말 이런 해는 처음이었던 것 같고요.
네.
작년 겨울은 좀 유난히 좀 따뜻했었고, 그래서 이제 일부 작목들 파나 양파 같은 경우에는 뭐 재배 면적이 늘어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생산량이 많이 늘어서 갈아엎기도 하고 했었고요.
맞죠. 풍작이라 그랬어요, 올 초에.
그리고 봄에는 이제 갑작스런 또 이제 저온 현상으로 냉해가 또 입었어요.
네. 아, 그랬죠.
그래서 사과, 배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결실 자체도 적게 돼서 생산량 자체도 영향을 주게 됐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여름에 긴 장마로 인해서 역대 이런 때가 없었다고 하죠. 예, 장마가 너무 길다 보니까 작물들의 생장하는 데도 영향을 줬습니다.
네.
그래서 나무, 과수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이제 제대로 활동하지 못하니까 병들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상품의 질도 좀 많이 떨어지고, 네,
맞아요. 네. 네, 여름에 맛있는 과일을 못 먹어봤어요. 복숭아 이렇게 하면 정말 그냥 물맛 나고, 예, 되게 맛없더라고요.
네, 예. 워낙 이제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물을 많이 흡수해서 당도나 이런 것들이 많이 떨어졌었죠.
네네. 네.
그래서 이런 조건이었는데 봄에는 이제 농산물 가격이 낮았다가 여름에는 또 갑자기 뭐 가격이 폭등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었습니다.
네네.
원래 배추 같은 경우에도 한 폭이 뭐 10,000원이 넘는다고 할 정도였으니까요.
아유. 네.
이런 걸 농사 짓는 사람들도 원래 처음 겪는 문제였는데, 하지만 이런 이제 이상 기후에 따른 이제 뭐 피해나 이런 것에 대한 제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 부족하고요.
네네.
정부에서는 농작물 재해 보상법이라든가 이런 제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현실에는 맞게 이제 조금 적용이 되고 있지는 못합니다.
네.
그래서 생산하는데 농약비 정도 약간의 그런 이제 정부 지원이라든가 이런 게 있고, 개별적으로는 농가들이 농작물 재해보험을 가입하기도 하는데, 원래 같은 경우에는 이 농작물 재해보험을 주로 이제 이 관리하는 이제 농협 쪽에서 작년에 이제 손실이 컸다는 이유로 해마다 지금 이제 약관을 변경해서 지금 원래는 농민들에게 많이 불리한 상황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네네. 네네. 네. 맞아요. 이게 올해 코로나 터지면서는 막 사재기 얘기도 나왔었어요. 근데 뭐 실질적으로 이렇게 현실화되지는 않았는데 그때 이렇게 생각하면서는 야, 이러다가 이제 뭐 이렇게 수입도 더 이상 안 되고 막 식량 위기가 오면 이게 지금 농산물 식량 자급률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을 수 없는데 진짜 나중에 사재기라도 해놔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이렇게 식량 자급률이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뭐 좀 궁금하네요.
네, 현재 뭐 식량 자급률이 쌀을 포함해서 뭐 한 20% 조금 넘는 것으로 통계치가 나와 있고요.
네.
그러니까 우리 밥상에 올라와 있는 것 중에 네다섯 개가지 중에 뭐 한 가지 정도만 우리 농산물이다 정도 됩니다.
맞아요. 쌀 빼고는 한 5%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식량 자급률 자체도 많이 낮아서, 그리고 이제 원래 같이 이제 코로나로 이제 외부적인 여건들이 이제 좀 제약이 있다 보니까 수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안 되다 보니까 좀 밥상에 올라가는 것들 수급도 이제 문제가 생겼던 부분들이 많았었고요.
예. 네.
그래서 어느 농민신문인가 농어민신문인지 한 며칠 전에 봤던 걸로 이제 국민들 여론조사를 뭐 했는 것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식량 자급률 법제화에 대해서 동의하는 국민들이 한 75%까지 지금 나온다라고.
네네. 아주 필요하죠. 네. 그러니까 이런 이렇게 자급률에 대한 인식이 또 코로나로 인해서 높아졌을 때 좀 근본적인 좀 중장기적인 대책이 좀 마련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뭐 근본적인 대책도 이렇게 막 이렇게 요구를 받고 있고 또 나름 코로나 이후에 농정 정책이라고 이렇게 좀 발표하고 있는 게 스마트팜 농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요번에 두 번째 시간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저렇게 자료를 찾아보니까 뭐 그런 스마트팜 문제나 아니면 농업의 디지털, 뭐 유통망 이런 얘기를 하는데 좀 이게 지금 농업 현장에서는 뭐 그런 데 대한 체감도나 아니면 필요성에 대해서 느끼고 계신가요?
스마트팜 제도에 대해서는 뭐 개인적으로는 좀 좀 시행이 되면 좋겠다, 농민들한테 적용이 되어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긴 한데요.
네.
현재는 좀 정부 차원에서 추구하는 건 그런 제도는 아닌 것 같고요.
네.
이게 스마트팜이라는 게 농작물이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최대한 이제 잘 마련해 주는 것을 이제 디지털화, 시스템화해서 이제 직접 보고 거기에 대처해 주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작물이 자라는 데 가장 적합한 온도, 습도 이런 것들을 유지해 주기 위해서 이제 수치로 이제 파악을 하고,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부분을 즉각적으로 공급해주고 보완해주는 시스템인데, 현재는 이런 이제 스마트팜이 개별 농가들한테 이제 지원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정부 차원에서 이제 주도하는 것은 이제 단지화하고 규모화해서 이것을 지금 이제 추진하고 있고, 네네.
네. 네. 대규모 막 기업농을 막 확산시키는 방향.
그래서 경북 지역에서도 뭐 이제 이런 사례로 해서 이제 의성 지역에서 이런 단지를 조성하고 청년 일자리 창출이라든가 뭐 이런 명목으로 좀 유치를 하고 신청을 받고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좀 진입하기가 좀 많이 어렵고요. 워낙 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들고 청년 농업인들이 이제 선뜻 다가가기가 좀 어려운 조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통 부분에 있어서도 좀 지금 뭐 이제 대규모화하고 하는 것이 해서 하면 좀 가격 경쟁력이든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고 가격 조절 그리고 수급 조절이나 이런 것들이 가능한데, 지금 현재는 뭐 그런 부분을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농협이 해주면 좋겠다.
네.
전국적으로 망을 가지고 있고 자기 지역의 농작물들이 뭐가 있고 한지를 알기 때문에 조절이 가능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이 이제 제대로 잘 안 되고 있죠.
네. 네.
그리고 기업들 돈이 되는 쪽으로만 이제 계속 이제 집중적으로 모여진다는 한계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얼핏 들어서는 이게 정말 사무실에 앉아서 농사를 짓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이게 현실 농업에 정말 제대로 잘 이렇게 접목이 돼서 이게 구현될 수 있을까 하는 의문도 듭니다. 네, 이 코로나로 불거진 한국 농업의 문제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쭉 훑어주셨는데요. 지금 농민운동 내에서 이게 지금 이게 좀 가장 힘을 기울여서 목소리를 내고 있는 부분이 어떤 건지 좀 궁금합니다.
현재 그러니까 코로나를 겪으면서 이제 농산물 가격이 워낙 이제 급등하는 문제 이런 것들과도 연계되는 부분이기도 한데, 생산자의 입장에서는 좋긴 하지만 이게 원래 이런 처음이었던 거죠. 그리고 또한 전체적으로는 농산물 가격이 워낙 이제 낮게 책정이 되다 보니까 농민들 입장에서는 농산물 가격이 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소득 차원에서도 좀 안정적으로 이제 보장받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농에서도 농산물 가격 안정제 이런 이슈를 가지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안정적인 생산 기반을 가지고 이제 좀 경영이 좀 계속 안정적으로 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부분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아직까지 현재에서 이제 제도적으로 이제 농산물 가격에 대한 지지 정책이나 이런 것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소득에 있어서도 이제 좀 불확실한 부분이 많이 있고, 도시 대비해서 지금 가계 소득이 상당히 낮다고 해요.
네, 네.
농촌 지역의 농가들이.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제 보완해주기 위해서 농민수당제와 같은 농업의 이제 그런 이제 공익적 기능을 함께 이제 농업에 유지하기 위해서 좀 국가적인 차원에서 좀 보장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네.
지금 지자체에서는 이제 농민수당제를 시행하는 곳이 많이 있는데 아직 중앙정부 차원에서는 이런 부분이 없거든요.
네, 네. 예, 맞습니다. 이게 농업이 중요한 만큼 정부 차원에서 이걸 막 이렇게 대책을 세워줘야 되는 부분이 많은데, 노동 쪽은 왜 노사정협의단이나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농민은 그게 없어 보여요.
네네. 그래서 뭐 농업 이제 회의소 이런 설치에 대한 이제 일부 단체들도 요구도 있고요.
네. 네.
그래서 농민들이 직접 농업 정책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제도적 것을 좀 보장해 달라라고 요구.
그렇죠. 예. 예, 그런 제도적 시스템이 좀 마련된 속에서 좀 한국 농업에 대한 좀 이 중장기적인 계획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회원들한테 좀 마지막으로 이게 우리 한국 농업에 대해서 이러이러하다, 뭐 좀 당부하고 싶은 얘기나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예, 마지막으로 부탁드릴게요.
음. 네. 제가 이제 농촌에 들어간 지, 고향을 돌아간 지 한 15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네. 처음에는 이제, 한 몇 년 지나면 농업 인구가 줄고 이러면, 먹고 사는 거 크게 걱정 안 해도 되겠구나, 이런 생각도 하고 했었는데, 실제 한 10여 년이 지나도 환경은 많이 바뀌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농산물 가격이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뭐 별반 다르지 않게, 그러니까 이제 공산품이라든지 물가 상승률은 상당히 높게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농업의 소득은, 농산물 가격은 이제 거의 그대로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
네.
오히려 떨어지거나. 그래서 좀 농민들이 편안하게 농사 짓고 사는 게 좀 농사만 이제 집중하고 농사 짓는 것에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좀 왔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이후 회원분들도 많은 관심을, 농업 부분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같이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오늘 먼 거리에서 오신 청송에서 농민운동을 쥐락펴락 하시는 우리 심상국 회원님, 말씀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오늘은 한국 농업의 문제에 대해서 이 두 번째로 나눠봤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로 경북에서 교육운동을 또 쥐락펴락 하시는 우리 김경희 선생님을 모시고 코로나와 교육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어요.
<laughs> 고생하셨어요.
네.
네, 대처자.